착용하는 넥타이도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꽉 끼는 셔츠와 넥타이는 머리의 혈액순환을 나쁘게 해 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.
이게 넥타이가 아무래도 좀 목이 조여오니까 약간 이렇게 목도 뻐근하고 어깨도 좀 아프고.
특히 넥타이는 셔츠에 비해 세탁을 자주 하지 않기 때문에 세균 번식이 쉽다고 하는데요. 깨끗해 보이는 넥타이를 검사해보니 보이지 않는 얼룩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전반적으로 이제 지금 원단 자체가 좀 많이 오염이 돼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위생적으로 문제를 많이 일으킬 수가 있죠. 그러면서 이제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호흡기라든지 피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,
귀걸이 역시 문제가 있었는데요. 제 귀를 즉석에서 살펴보고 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.
불그스름하게 이제 염증 반응이 좀 있잖아요. 여자분들이 이제 많이 하는 귀걸이 같은 경우는 그 귀걸이, 귀를 뚫는 과정에서 감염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.
흔히 아프니까 패션이라는 말도 있듯이 패션에는 고통이 따른다고 하지만 건강도 지키면서 스타일까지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?